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김도원.
이준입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인터뷰는 포항 바이오파크와 함께하고요. 오늘 한국체육대학교 축구동아리 라밤바 분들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후포츠 구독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체육대학교 라밤바 회장이자 주장 노인체육복지학과 이공학번 김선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한국체육대학교 라밤바 부회장 특수체육교육과 이일학번 김성구입니다.
와.
네, 가장 먼저 라밤바라는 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이 라밤바는 언제 어떻게 만들어진 팀인가요?
어, 이제 라밤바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에 십삼 학번 선배님께서 이제 연수 차원에서 상하이로 가셔서 이제 그쪽에 있는 라밤바 펍에서 이제 그 당시 이제 유로파 결승을 보셨는데, 그때 포르투갈이랑 프랑스랑 만나는데 당연히 프랑스가 이기겠거니 했더니, 근데 이제 그거를 뒤집고 포르투갈이 이기는 걸 보고, 아, 지금 한체대에는 태풍이 우세한데 이제 우리도 동아리를 만들어서 한번 열심히 하면은 이런 경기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한번 뒤집어 보자 이런 느낌인가요?
네.
아. <laughs> 요즘 개강을 또 했잖아요. 개강하시면서 되게 바쁘게 지내고 계실 것 같은데 신학기라 바쁘시겠지만 어떤 훈련 또는 어떻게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지 한번.
저희는 애초에 훈련을 따로 하진 않고요. 자체전 및 친선 경기로 연습 경기를 통해서 뭐 많은 포메이션과 많은 뭐 전술을 실험하면서 그렇게 저희한테 최대한 잘 맞는 색깔인 포메이션도 찾고 포지션도 찾아서 저희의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서 그렇게 최고의 경기력을 나타날 수 있게끔 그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별다른 코치님은 안 계신 거예요?
네, 저희는 별다른 코치님이 따로 없습니다.
오.
네.
그러면 이제 조만간 잡힌 경기가 있나요?
일단 어제도 경기 한 경기 하고 왔고요. 조만간 이제 그 이사학번 신입생들도 많이 들어와서 자체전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는 좀 만족스러우셨나요?
어제 경기는 이제 이사학번 친구들도 다섯 명 정도 왔는데 일단 경기 결과는 뭐 사 대 이로 이겨가지고 네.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쁘지 않았고 네, 재밌었습니다.
저희 후포츠가 또 한체대랑 인연이 되게 깊거든요. 알고 계셨나요?
네네네.
네, 많이 들었습니다.
아, <laughs> 이전에 리히트 팀이랑 태풍 팀이랑 함께 인터뷰 나눴었는데요. 다들 팀에 대한 굉장히 자부심이 막 어깨가 막 올라가 <laughs> 계시더라고요. 팀 자랑을 되게 많이 하고 가셨어요. 혹시 라밤바도 자랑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어떤 자랑거리를 가진 동아리인지 한번 한 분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라밤바 같은 경우는 일단 축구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즐겁게 하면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제 선배 눈치 안 보고 이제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이제 어, 트레이닝 팀이나 이제 뭐 매니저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어떤 지원이 있을까요?
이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품을 갑자기 필요한 게 있을 때 저희는 이제 시합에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럴 때 이제 부탁을 드려서 이제 공수해 오거나 일정 같은 거 짤 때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라밤바 하면 또 철원컵에서 태풍과 한체대 더비 결승전을 치르셨잖아요.
네.
아무래도 한솥밥을 먹는 같은 학교 식구이다 보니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그때 경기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결승이었으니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또 하필 이기고 싶었던 이제 태풍을 이제 결승에서 만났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창단할 때 목표가 딱 현실로 나타난 거였죠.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이제 많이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잘 방어하고 이제 저희도 할 걸 하면서 결국에는 승리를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추억에 남고 재밌었던 경기였습니다.
도전에 또 결과가 따라왔네요. 그죠?
네, 그렇죠.
창단 목표까지 이뤄냈습니다. <laughs>
이렇게 철원컵 준비하시면서 혹시 경기 중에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었어요?
어, 저희가 이제 예선전 때 키커라는 팀이랑 경기를 했었는데 그 팀이랑 이제 점수가 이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이제 이기고 있는 팀은 흔히 말하는 침대 축구를 하고 이제 지고 있는 팀은 심판한테 시간 지연에 대해서 잡아달라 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 엎치락뒤치락 했던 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축구에서는 단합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자, 좋은 성과를 내고 계시기도 하니까 우리 라밤바는 단합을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봤다 하는 게 있을까요?
저희 라밤바는 일단 단합을 위해서 술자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매니저들도 함께 참여하고 뭐 선수도 당연히 이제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이제 불과 한 몇 주 전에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사일까지 저희가 가평으로 엠티까지 갔다 왔는데, 후배들이 이제 선배들한테 화살로 써가지고 화살 맞추고 이제 이렇게 다들 평화로운 분위기로 이제, 예, 이제 선배는 후배한테 평화로운데 후배는 선배한테 평화롭지 못한.
평화로운 거 맞죠? <laughs> 아,
근데 혹시 후배셨을 때도 계속 이런 분위기가 유지됐었나요?
네. 어, 네. 저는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너무 좀 좋은 분위기가 유지돼 있어가지고 형들 그걸 따라서 그냥 계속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 저도 축구 동아리 하면서 엠티 가면 막 풋살하고 그랬었는데 혹시 라밤바 분들도 엠티 가서 축구 한 판 하셨나요?
네네. 저희는 족구를 했습니다. 족구를 했는데 후배들이 저한테 또 김성구 발 없다, 발 없다 이제 그렇게 했는데 결국 그래서 제가 살짝 화났는데 그래서 일 대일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풀렸습니다.
아, 역시. 아, 너무 분위기가 좋아 보이는데요.
네네.
케이 세븐 리그에 또 소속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단순히 대학 동아리에서 그치지 않고 케이 세븐까지 도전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는지.
동아리 대회 같은 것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더 성장하고 더 많은 팀과 더 잘하는 팀과 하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케이 세븐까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케이 세븐 리그랑 대학 동아리 팀들 경기 이 둘 다 해내려면 조금 힘들고 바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그렇진 않으신가요?
어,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일단 모든 경기에 모든 사람이 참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각자 스케줄에 따라서 아, 이날은 되고 이날은 안 된다 하면은 이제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의 좋은 포, 포메이션과 자리를 만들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되게 유연하게 운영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만큼 포메이션 훈련이 또 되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죠? 케이 세븐 리그 소속 중에서 서른한 팀만 케이 식스 리그로 승격이 가능하잖아요. 라밤바가 주요 팀으로 또 꼽히고 있습니다. <laughs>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매 시즌마다 이제 중상위권 이상의 성적을 가져오고 있고 이제 매 경기마다 항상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봐서 그런 팀으로 선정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케이 파이브까지 승격하고 코리안컵 나가기 vs 모든 대학 동아리 축구대회 우승하기. 딱 하나만 할 수 있다면.
아, 이제 회장의 마음으로는 이제 모든 대회 우승인데 이제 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케이 파이브 올라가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만 꼽자면 어떤 거 뽑으셨어요?
아, 하나만 꼽자면 일단은 지금은 제가 회장이기 때문에 대회 우승으로 하겠습니다.
대회 우승.
부주장님도 혹시 답변하신다면?
저, 저는 무조건 케이 파이브까지 올라가서 코리안컵 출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두 분이 다른 답변을 골라주셨는데 각자 혹시 개인기가 있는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모 게임에서 말하는 이제 강력한 뚝배기, 이제 광표 이제 헤딩을 잘해서 이제 최근에 있던 이제 시립대회 대회에서도 어, 세트피스에서 두 골을 넣어가지고 그게 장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 <laughs> 저 부주장님은요?
저는 이제 어제 경기에서도 미드가 좀 많이 비었어가지고 수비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제 여- 태클 열 개 시도해서 열 개 성공했습니다.
네.
네.
와, 백 퍼센트의 성공률.
시도에서 열 개.
네.
<laughs>
그 때문에 뭐 태클에는 조금 자신 있습니다. 네.
아,
확실히 이 색깔 있는 개인기를 하나씩 갖고 계시네요. 주장, 부주장이다
네, 네.
그럼, 네.
보니까.
그러게요. 실력도 좋고 자랑거리도 많아서 라밤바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새내기 학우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동아리 가입은 혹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어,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브리타임이라는 에타에 이제 홍보글을 올려서 이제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이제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이제 저희만의 이제 동아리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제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 동아리랑 중앙 동아리 둘 다 가입이 가능한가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대한 제한은 없고 이제 축구가 진짜 자기가 사랑한다 하면은 어떤 동아리를 들든 상관이 없습니다.
음, 또 이렇게 대규모 축구 동아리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선수님들을 제외하고 저희 뒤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는 매니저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럼
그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들었어요. 매니저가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번엔 부주장님 답변 들어볼까요?
네. 매니저 분들이 일단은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한테 힘이 됩니다.
아, 그쵸.
예. 이제 있고 없고 차이가 그 텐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그리고 오셔가지고 뭐 민증이나 뭐 재학증명서 그런 거 다 챙겨주시고, 뭐 검인 같은 거 해주시고, 이렇게 선수들이 오로지 몸 풀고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매니저분들의 역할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없으면 안 되겠네요.
네, 없으면 안 됩니다.
<laughs> 매니저분들이 하시는 일도 궁금해요. 오늘 촬영장도 함께 오셨는데.
대회 때 서포트, 아까 이제 말해준 것처럼 경기 시작 전에 해야 되는 이제 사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거에 이제 신경을 최대한 덜 쓰게끔 많이 도와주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매니저 활동을 하다 보면 혜택도 분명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한 학기 회비가 저희 삼만 원으로 지금 책정돼서 삼만 원씩 선수들은 걷고 이제 하고 있는데, 매니저들은 이제 일단 회비가 일절 없습니다.
오,
매니저는 일단 회비가 일절 없고, 예, 굉장히 큰 혜택이고, 그리고 이제 특히 신입 매니저분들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술자리에서 이제 공짜,
너무 큰 혜택인데요? <laughs> 술이 없으면 안 되겠네요.
예, 술이 없으면 안 됩니다.
매니저분들에 대한 대우는 확실한 거죠.
아, 매니저분들은 확실히 대우해 주십니다.
네, 그럼
이건 제가 나중에 매니저분들에게 직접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는지.
네네네.
자, 그럼 이렇게 매니저분들에게도 선수분들에게도 좋은 혜택들이 많이 있는데 또 신입생들에게 라밤바 홍보 시간 십 초 드려, 드려보겠습니다.
시작.
저희 라밤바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팀들과 다르게 독보적인 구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구호를 같이 이제 소리 지르고 싶으면은 라밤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카라카리토 라밤바. 라카라카리토.
오, 팔 초.
근데 이러면 구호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그쵸.
구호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저희 그게 네.
구호 담당이 따로 있어가지고, 예.
라카라카리토 라밤바.
오! <laughs>
네.
다 같이 하면은, 예, 굉장히
와,
아, 근데 왜
웅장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못하겠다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아니, 이게 부끄러워서 또 아닌데
진짜.
예.
네.
이제 혀, 혀 떨림이 잘 안 돼가지고
진짜 혀 떨리는 게 안 돼요. 네.
이 구호는 혹시 어떤 의미일까요?
어제 이제 구단 이 동아리를 창단한 선배님께 여쭤봤는데 본인 말로는
네.
네.
이제 고대어를 해석할 수 있는 선배가 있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마야 문명의 언어를 해석을 해서 이제 뜻은 오늘도 즐겁게 하고 이제 마지막에 라밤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라까라까리또가 오늘도 즐겁게라는 뜻이군요.
네.
어.
맞겠죠?
<laughs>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네.
아.
네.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이 팀이 추구하는 가치나 이 정체성, 방향성 같은 것도 궁금해요.
음.
라밤바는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운영을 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라밤바는 일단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이런 말이 있듯이 저희는 굉장히 축구를 할 때 어, 굉장히 즐겁게 차고 유쾌하게 차고, 그리고 팀 분위기도 너무 즐겁고 유쾌하기 때문에 이렇게 즐겁게 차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뭐 작년에 철원컵도 우승했고 시립대회 컵도 우승했고 이렇게 성적도 따라오듯이 저희가 이제 즐겁게 하고 이제 다 같이 즐거운 분위기를 형성해 나가는 게 저희 팀의 가치관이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좀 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요. 지금 이, 지- 이번 질문은 주장, 부주장님께 조금 개인적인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한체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체육과 관련된 진로를 희망하고 계실 것 같은데, 주장님과 부주장님은 혹시 스포츠 쪽의 진로를 꿈꾸고 계신가요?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 자체가 노인취업복지학과다 보니까 이제 그 길을 좀 살려서 나중에는 이제 복지원을 이제 개원하는 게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저는 일단 지금 당장의 꿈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스포츠 쪽을 제외한 다른 업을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라밤바 선배님들 보시면은 뭐 에이티 트레이너도 있고 뭐 아산병원에서 일하, 일하고 계신 분도 있고 뭐 굉장히 다양한 직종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그 선배님들처럼 이것저것 많은 거를 해보고 경험해보고 이제 나중에 좀 진로를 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럼 부주장님, 지금 당장 조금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그런 목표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축구를 굉장히 일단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와 관련된 업을 좀 하고 싶어서 전 대한축구협회 쪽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어, 어, 멋있네요. <laughs> 혹시 주장님은 라밤바의 어떤 리더가 되고 싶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이제 중립적으로 이제 팀원들의 의견을 잘 수용해가지고 많은 인원이 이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항상 이제 멘탈적으로 이제 상황이 어떻든 잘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음, 지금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부주장님도 똑같은 질문 드릴게요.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리더로 기억되고 싶은지.
저는 이제 일단 부회장이기 때문에 어, 회장을 일단 잘 따라가는, 그리고 이제 라밤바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그런 이제 리더로서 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라밤바의 목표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들은 지금 이제 올해 초에 있었던 이제 시립대회 경기부터 해서 이제 앞으로 오월, 유월 계속 있을 뭐 철원 양구 대회 등 이제 많은 대회에서 마-, 이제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최대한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게 현재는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라밤바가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와.
열세 경기 무패입니다. 지금 현재 열세 경기 십이 승 일 무기 때문에 거의 전승.
와. <laughs>
그 일 무도 사실상 뭐 피케이 가서 이기긴 이겼는데 피케이는 저희가 안 치기 때문에, 예, 그럼 십삼 승 전승했습니다.
아, 그럼 이긴 걸로 쳐야죠.
<laughs> 예, 저희 십삼 전 십삼 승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언제까지 뭐 무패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무패 행진을 좀 오래 해보고 뭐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이십사 년 전체를 무패 행진으로 달려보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클수록 좋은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라밤바를 이길 팀이 없네요. 그죠?
그렇다 할 수 있죠.
<laughs> 그런 자신감 붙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있는 인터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